아, 이 제품을 어떻게 또 리뷰를 해 드려야 하는지 어렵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신발을 사고 싶고 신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용팔이 리뷰 채널의 용팔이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신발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신발에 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하니까 어, 이런 댓글들이 조금 달리더라고요. 어, 너무 주관적인 평가, 그리고 나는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 요건 좀 재미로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발의 모양이나 디테일은 최대한 객관적으로 전달을 해 드리는 게 목표고요. 제 주관적인 느낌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셔라, 아니면 여러분들과 조금 다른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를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언디핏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굉장히 안 좋은 소리를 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이 조금 더 부담이 되기는 하는데 함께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디핏에서 이번에 발매된 덩크 대 에어포스를 주제로 한 제품들을 제가 많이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가지 빼고는 거의 다 비교를 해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역시나 언디핏에서 나온 덩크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박스는 언디핏에서 발매된 제품들은 거의 다 파란색 박스에다가 덩크 대 에어포스 제품을 붙여놨다라는 점에서 특별하게 다른 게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바로 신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트리플 블랙 컬러를 갖고 있는 덩크의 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물을 처음 딱 봤을 때 사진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어떤 게 조금 달랐는지 차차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신발의 소재, 어, five on it이라는 주제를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섯 가지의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가지 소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전체적으로는 스웨이드, 검은색 스웨이드로 어퍼가 되어져 있다라는 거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toe box와 여기 옆쪽 패널에 있는 어, 스웨이드 가죽은 펀칭이 뚫려 있다라는 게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한 가지 스웨이드로 보느냐 아니면 두 가지 스웨이드로 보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인 스웨이드의 어퍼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이렇게 송치로 되어 있는 나이키 swoosh가 보이실 겁니다. 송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별한 소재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신발에는 어, 그렇게 막 자주 사용되는 소재는 아니긴 합니다만 쪽에 swoosh 송치를 만들어 달아 놓은 게 아마 이 제품이 조금 특별하다라고 보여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 스웨이드 뒤꿈치 쪽에 언디핏 로고가 이렇게 도장이 찍혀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뒤쪽에 나이키도 어, 자수라든지 프린트가 아니라 이렇게 음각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뒤꿈치 쪽에 이렇게 메쉬 패널이 하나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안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바깥쪽에 송치 swoosh와는 다르게 타조 패턴의 가죽으로 나이키 swoosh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스웨이드 어퍼에 이 swoosh에다가 다른 소재를 넣어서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 그게 굉장히 인상이 박히는 그런 디테일로 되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swoosh에서 사용된 타조 가죽 역시도 그렇게 어, 좀 고급진 아니면 좀 더 어, 한정판적인 느낌이 나게 하는 그런 디테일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잘 구분은 못하겠지만 어쨌든 확실하게 구별, 구별되는 소재는 네 가지가 사용이 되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신발의 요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에스비 덩크는 아닌데 일반 덩크인데 이렇게 우동끈으로 기본끈이 되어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동끈의 요 너비 자체도 굉장히 넓, 넓은 우동끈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혀 부분에는 이렇게 언디핏 로고에 나일론 탭이 되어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여기 outsole의 요 클리어 솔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클리어 솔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한정판적인 느낌이 나거나 뭔가 어, 신발의 멋을 더해주는, 그리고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그런 디테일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 하는 부분은 요 swoosh의 소재 그리고 outsole의 클리어 솔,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아, 여분의 끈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여분의 끈은 검은색의 일반 평끈이 달려 있다라는 거 말씀을 다 드리고 저의 주관적인 느낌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소재가 사용이 되었다라는 점 굉장히 칭찬할 만하고, 그리고 우리가 자주 접하지 못했던 그런 소재를 가지고 활용을 했다라는 거 정말 칭찬할 만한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컬러적인 측면에서 너무 triple black, black black 하다라는 그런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는 밝은 컬러 그리고 신기 편한 그런 컬러가 주를 이루고 있기는 한데, 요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신발들에서 이 블랙 컬러가 나오기는 합니다만 뭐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그런 컬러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굉장히 좀 멋있는 컬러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아, 이런 컬러들, 그 덩크처럼 뭔가 조금 화려한 컬러, 색상이 좀 들어간 그런 제품으로 나왔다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제품인데, 어쨌든 컬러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그런 컬러 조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toe cap 부분은 그래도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운 편에 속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toe box 부분과 옆쪽에 있는 이 펀칭이 뚫려 있는 스웨이드 자체는 촉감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그런 스웨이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컬러와 이런 스웨이드 조합으로서 굉장히 무거운 느낌 그리고 멋있는 그런 느낌을 가져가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만, 소재적인 부분이 멋있는 느낌을 조금 떨어뜨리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스웨이드라서 먼지가 블랙에 엄청 많이 어, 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도 어, 곁들여 봅니다. 그리고 송치라든지 요런 타조 가죽의 그런 디테일 같은 경우에도 퀄리티적인 측면, 이런 촉감이라든지 어, 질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어, 저는 개인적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에 나온 이 언디핏, 어, 이전에 보여드렸던 영상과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에 언디핏에서 나온 시리즈들 중에서는 두 번째 시리즈가 가장 어, 뭐 컬러감이나 뭐 소재 퀄리티라든지 이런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그런 시리즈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비해서는 이번에 발매된 요 덩크와 에어포스 같은 경우에는 소재의 차이는 굉장히 확연하게 드러나기는 하지만 그런 소재의 퀄리티들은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제품이라고 저 말씀을 드리도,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요런 소재에 따른 요런 느낌의 변화들을 한 제품에서 다 보실 수 있는 그런 재미를 갖고 있는 제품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언디핏의 시리즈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번에 발매된 덩크 역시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어, 이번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까지 어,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신발, 재밌는 이야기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